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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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잘 지내셨나요?
음, 네. 잘 지내셨어요?
전 너무 잘 지냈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은 목소리.
잘 지내 목소리가.
<laughs> 아,
잘 지내 목소리가.
반갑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늦었어 다들?
어?
오십구 분에 왔는데요.
어?
그래요.
안 늦었는데요.
제일 늦은 게 누구더라?
그래요.
이거 여섯 시 딱 맞춰서 온 건 남봉님인데요.
<laughs>
저는 관장이고 여러분들은 발켓몬입니다.
맞아요.
간장님이면 다 되는 거예요.
아, 짬이 다르다.
예.
네, 다 되지.
자, 들어오십시오. 일단 발로란트를 켜봅시다.
넵.
Here we go.
너무 옛날인데 저거? 너무
약간 영어 씨디에
이거 이거
틀, 너무 틀인데 진짜.
나올 것 같은 목.
어. 뽕빵띠.
자, 그래서 오늘의 수업은 무엇을 할 거냐? 여러분들은 이제 타격대와 척후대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옙.
사이트를 진입할 때 둘이 스킬을 같이 연계하면서 사이트 진입, 그리고 수비를 할 때도 같이 스킬을 연계하면서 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스킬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오늘 배워볼 겁니다.
네.
옙.
네.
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실전까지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오예.
네.
비비고.
두둥탁.
와, 두둥탁도 좀 오래된 거 아닌가?
예?
<laughs>
이거는 엠, 엠지 문화예요, 면.
와, 남봉님. 어디에 멈춰 계신 거예요, 대체?
음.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떤 고민이냐? 우선 우리 미우님이 소바, 마요님이 네온이에요. 근데 여기서 타비님이 스카이인데 어떻게 보면은 투척후가 나쁘지 않은데
네.
응.
그 다루기가 어렵거든요. 어떻게 써야 하는지.
네.
음.
그래서 이거를 타비님의 요원을 좀 변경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했는데, 혹시 타비님 레이나 한번 해볼까요?
예. 좋아요. 해, 해볼게요. 저 레, 레이나 스킬도 어느 정도 알기는 해요.
그러면은
오.
어.
오, 오케이. 그러면은 레이나로 let's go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Let's go!
자자자, 미우님 소바 좀 해봤나요?
네. 어, 소바로만 계속하고 있어요, 지금.
음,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캬.
타비님은 신속 좀 해봤어요?
네.
야, 이 새끼야, 숙제를 준 적이 없는데 왜 자꾸 신속을 하냐고. 이씨. 유도신문에 바로 넘어오는 것 봐, 이씨.
재미, 재밌었어.
당당해.
A부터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예.
네.
네.
어떤 순서가 제일 이상적일까요?
소바가 그 위치 확인하는 화살 날리고 그 다음에 타격대가 들어가는 게 맞, 맞나?
타격대 둘 중에 누가 먼저?
타비가, 타비가 레이나가 먼저.
저 레이나일 것 같아요.
왜 레이나가 먼저야?
레이나는 이제 눈 가리는 게 있어서
눈 가리고 본인이 뛰어들어가?
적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자, 눈 까고 총 쏴봐요. 바로 눈 까고 나가면서.
눈 까고 총 쏘기.
어, 최소 일 초. 자, 그 다음 눈 다시 한번 똑같은 자리에서 까봐요.
네.
잘 안 보일 거다.
아, 오!
어, 이건 한 영 점 일 초네.
음.
음.
그럼 서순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소바가 위치 확인 화살 날리고 레이나가 눈을 까고 네온이
네. 네.
네온이 달려가기?
들어가기.
두두두두두두두.
어.
그렇지. 그리고 이
어하.
음.
타격대에게는 일선 타격대라는 말과 이선 타격대라는 말이 있어요. 기동성이 좋은 타격대들이 있거든요, 요원 중에.
오.
음.
이제 네온의 달리기, 제트 같은 애들은 이제 대쉬, 뭐 레이즈는 이제 폭발팩을 타면서 뛰어 들어가기, 뭐 요루 티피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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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나는 근데 그냥 뚜벅이죠.
맞아요. 레이나는 뚜벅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이트를 진입하는 순서는 네온이 먼저 우선 뛰어 들어가.
어.
근데
네온이 먼저 들어가.
네.
레이나는 뒤에서 눈총을 먼저 던지고 따라 들어가는 거야.
눈총을 던지고 들어가.
음.
그리고 소바는 그 다음 라인인데 그 전에 스킬만 먼저 던져주면 된다.
네.
이거임, 기본 모토는.
아하.
아,
네.
음.
오케이.
그럼 자, 여기서 퀴즈. 마요님.
네? <laughs>
왜 네온이 들어가기 전에 소바가 스킬을 쓸까요?
위치 파악이 어느 정도 돼야 바보처럼 박치기 공룡을 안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절반만 정답이에요.
음.
소바의 스킬에 뭐뭐가 있죠?
드론이랑 리콘이 있어요.
드론.
원래 기본적으로 발로란트는 오 대 오 게임인데 드론을 한번 씀으로써 육 대 오가 되는 거예요. 그 순간만큼은.
아, 네네네.
음.
예.
사람 몸으로 먼저 확인해야 되는 곳을 드론으로 먼저 확인을 하면서 얘는 터져도 우리 팀한테 손해는 없잖아요.
음. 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미-, 미니맵 보세요. 마요타비.
네.
네.
드론 간다. 슝.
드론이 보고 있는 곳이 미니맵에 찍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확인한 다음에 만약 찍히는 게 없으면은 드론을 같이 따라가고, 만약 뭐가 보이면은 이제 싸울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음.
여기서 스톱. 여기가 이제 우리는 공격 준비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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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은 누구일까?
그 다음 타비.
왜 탑이야?
눈총 뿌려야 되니까.
시야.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시야를 가리. 아, 아니야.
뭐야?
에.
소바, 소바.
맵을 봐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온! 네온!
아니야.
에!
브, 브림스톤?
그치? 지금 우리가 사이트를 가려는데 연막이 안 쳐졌잖아.
아! 아, 연막
어.
그러면은
쳐야죠.
아.
연막을 알아서 쳐준다고 생각하지 말고 연막이 쳐지는 걸 확실히 확인한 다음에 진입을 해.
네.
이렇게 연막을 치면은 맵에 어떻게 찍혀?
아, 보이는구나.
검은색이 딱 찍혀있지?
어.
네.
예.
어, 자, 우리 다시 드론부터 해봅시다.
네. 다시 할게요.
아, 오케이. 없어. 따라가.
어, 오른쪽
따라가.
따라가고, 여기서 멈춰.
따라가.
없어요.
자, 연막을 깔겠습니다. 어, 연막이 쳐졌네?
그러면은, 이제 네온이 여기 있다가 이거
달려서 C 깔고.
깔고, 네온 지나가고, 그럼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소바의 이 정찰 화살이 이 벽이나 뭐 이런 데에 꽂혀 있을 거야. 그걸 이제
네.
아,
찍어주는 정보를 확인하면서 가면 돼.
아.
움직여야 되는 거구나.
아.
어.
그러면은 네온이 뛰어갈 때 이렇게 같이 던져주는 건가요?
그치, 그치, 그치. 레이나는 이제 왼쪽에 눈총을 한번 여기서 던졌죠?
네.
그리고 여기서 한번 더 왼쪽으로 던지고 나가도 돼.
이렇게 해서 여기에 한 번 더
음.
어.
던지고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 하고 하면 되는 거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이제 레이나가 이쪽으로 들어왔고 네온은 직진해가지고 이쪽에 있기 때문에 이런 데 있는 애들은 양각 잡혀서 필연적으로 죽는다.
쪽으로. 어. 음.
오, 아 그렇네.
음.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째고 있을 테니까.
완벽히 이해했어.
음.
그러면 소바는 약간
그러면서 타비님은 이제 문을 내리는 거죠, 이걸.
어, 문을 내리고.
아.
사이트 차단하고 사이트 안에 있는 거를 다 죽여버려야 돼. 못 빠져나갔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 세 명 다 와서 이 언더까지 체크를 하고 안전히 확보됐지. 그러면 소바가 와서 이제
네.
설치.
설치를 하는 거야.
음.
아.
어.
사이트를 클리어 반드시 다 하고 나서 설치하는 거예요.
설치 소바 가는구나.
네.
네.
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진짜 핵심 머싸가 빠져 있는데
네.
네.
그거는 다 같이 할 때 더 이걸 재밌게 해줄 거야.
아, 좋아요.
음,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해봅시다. 자,
네.
좋아요.
드론 날릴게요.
머싸처럼 오다. 애 없는 것 같은데 A 그냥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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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연막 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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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영상
낚시 자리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죠.
연막 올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대만생. 예?
으아, 뭐야, 왜 내가 맞았지?
잠깐 잠깐만.
아, 아파라.
Q를 어떻게 던졌어? 예.
요쯤에다 던진 것 같은데.
벽, 아, 벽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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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벽까지 날아간 것 같은데?
벽을 맞아서 제가 벽 쪽으로 가서 제가 맞은 듯? 어. 앞에 없는 듯? 가시죠?
앞에 없어요. 낚시 자리 없어요.
고고고고.
에이 가자 씨발. 나 연막 칠게. 어, 연막 쳤어.
<laughs> 머사, 머사님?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달려! 헤븐 하나 컷!
좀 앞으로 가버렸네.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는데 네온 돌아와 보세요.
네.
네온 왜 변신 상태로 스킬 쓸 수 있는데 변신 상태로 스킬을 안 쓰고 제가 네온을 한번 보여줌. 옆에서 봐봐, 옆에서.
음, 요런.
딱 한 요 정도만 보이게 해야 되는구나.
오, 아, 왔다 갔다 와리가리 하면서 뛰는 거구나.
그러니까 그렇지.
와리?
아.
그렇지.
오, 오, 오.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근데 Q를 방금 안 썼어요.
E를 키기만 해도 괜찮아.
어렵다.
좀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음. 자, 그 다음에 또 본인 무브먼트 궁금한 사람.
저 다, 네, 다
레이나, 레이나.
레이나, 레이나?
보여주세요.
근데 레이나는 진짜 졸라 간단해.
네.
레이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샷만 잘 쏘면 돼.
아.
아, 내가 총을 잘 쏴야 되는 거구나. 큰일 났네.
근데 우리 체육관에서 샷 제일 좋은 애는 너야.
아, 지, 저요?
맞아요, 맞아요.
오, 제가요?
딱이네. 낚시 자리 사람 없고.
연막 칠게.
어, 없어, 없어. 연막, 연막, 연막.
가자!
아, 이, 이 안에서 날려야 되는구나.
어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야 이제 상대가 반응을 못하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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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타이밍이 어떻게 되냐면은 하나 했어. 그 다음에 진짜 바로 C 들고 그냥 길게 뻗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이, 이거 신경 쓰고 네온 신경 쓰느라 와리가리 하고 있을 테니까 정신이
정신없지, 정신없지. 음.
응, 응, 응.
없으니까 때려 죽어도 나는 배터리 죽이고 간다.
오케이.
약간 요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배터리만 죽여놔도 A는 거의 클리어다.
자, 그 다음 소바입니다. 소바는 말을 많이 해야 돼.
아, 네네.
우리가 A를 가겠대. 그럼 내가 어떻게 말을 하냐. A main 드론 써줄게 라고 말을 하면서 보통 한 A main 드론 써줄게.
아, 네. 아, 이쪽으로 날리는 <laughs> 스위치 날려주고.
어, 배터리 다운이고 사이트 설할게.
아!
찡, 띵,
어.
징.
띵, 띵,
Good.
아.
띵 이런 느낌. 오케이?
<laughs>
근데 처음부터 이 브리핑 하기가 어려운 건 이해하는데 당연함 이건.
네.
이거는 지금, 지금 발로란트 많이 하는 애들도 잘 안 돼.
네네.
쓰레기들이라. 근데 배울 때 처음부터 잘 배우면은 가능할 거야.
<laughs> 아, 네.
만약 우리가 뒤늦게 와서 가려고 할 때 와인을 조심해야 돼.
응.
네.
그럴 때는 와인을 체크하는 용도로 써도 된다.
음.
오.
와인 체크해줄게.
응.
아. 아, 왼쪽도 한번
와인 없다.
응.
보고 오른쪽 보고.
<laughs> 지금 미, 미유님 막
아하.
그럼 나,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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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오른쪽 벽에 리콘 찍어줄게.
말투 따라 하시는 거예요?
진짜 나 이거
에, 이렇게 찍으면은, 이렇게 찍으면은 오른쪽 낚시 자리도 없는 거 확인되지?
아, 진짜 개.
인정하지? 실전 한 판만 딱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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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아이고.
아,
go!
배운 맵이 나와야 되는데.
아!
어, 안 배운 맵인데?
그래도
나올
아 근데
응용, 응용해보죠.
때까지 하나요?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일단 다가.
응용해서.
오케이.
저 사람은 뭔 죄야? 꽁꽁 박삭씨.
꽁꽁 박사야 힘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조합도 이쁘게 맞춰주잖아.
아, 오케이.
음.
오, 딱
어, 없는
오,
설백이다.
거다.
오, 좋은데?
미유님 믿어요?
어, 네. <laughs>
저도 믿어주세요.
님은 안 믿.
왜?
미유님만 믿을게요.
오케이.
<laughs>
눈을 가려주지.
어, 있다, 있다.
발견했.
에이, 에이, 에이.
한편 있어?
잡았어요, 하나?
복수 준비.
아, 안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보여줘, 보여줘야 돼. 왼쪽.
나이스.
어, B다.
진짜는 비었음. 총 바꾸고.
총 주워, 총 주워.
어디, 어디? 오! 근데 이거 B 가야 돼.
싸워. 어차피 졌어.
아, 아.
예?
슬라이드가 없구나. 아까 써서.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가야!
시야를 훔치겠어.
B다 근데 B야.
밑으로 간 거 같은데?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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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아, 여기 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스파이크가
와, 너무 음흉해!
변태야, 변태.
와, 간장님이다, 간장님이 해준다!
아!
<laughs> 와,
야,
와, 저건 진짜
에바다.
말안 되네?
개싸변태인데? 아니, 진짜 실화야. 저거 진짜 너무 변태 아니에요, 간장님?
응.
여러분들도 저렇게 변태력 좀 키워봐.
<laughs> 아니, 그게 안, 아니, 아니, 마요마요 씨가 적을
변태들한테 맨날 당하지만 말고.
죄송해요.
보고 그냥 지나갔다고요?
아니, 이거 슬라이드인데 어떡해!
아,
재장전 중. 눈을 가려주지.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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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안 돼. 아, 내가 너무 움직였어.
그렇지, 그렇지. 복수했어, 복수했어.
바보. 왔다. 오, 나이스.
설치.
오, 나이스!
와.
진짜 뚫린다.
이 변태 새끼 여기 또 숨어있네.
또 숨어 있지?
봤지? 숨어있는 거 봤어 못 봤어?
봤어!
죽여!
나와 이 새끼야.
나이스!
나이스!
이 변태 새끼 음흉한 새끼.
이 정도는 해야 되는.
야, 우리 관장님이야!
이게 나야! 이게 관장이고 너네는 발캐몬이고.
<laughs> 발소리 들린다.
들어가 볼게.
우리 팀.
음, 그렇네.
아, 눈치 없어?
킬조이가 발소리를 내네?
클, 여기까지 클?
드론 날릴게.
응.
응.
포탑 전개.
이건 어떡,
왼쪽 오른쪽 클리어.
오케이 출발.
잘 안 보일 거야.
또, 또 그러면.
내 땅에서 내 법대로. 스파이크가
어 뭐야, 우리 왔던 길 메인에 싸워.
아군이 한 명 남았.
나이스.
나이스.
아 어, 오른쪽에 보여.
적군이 한 명 남았.
잠깐만.
어 타비 보여줘야 돼.
걔 많이 박아놨는데?
C도 있다. C skill 한번 쓰고 피킹 나가고. 그렇지.
으아! 으아, 힘들어!
오이
으아! 아, 진짜 죽을 뻔, 방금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좋았다.
연막 쌌어.
오케이.
그러면 클 이거 갈게.
깨는 거 아님?
아, 어,
오케이, 하나 컷. 하나 컷.
아 타비 눈 멀어.
설할게. 아이고, 죽었어.
오케이, 서, 어, 어디야?
스파이크가
여기, 시장, 시장.
연막이 꺼졌기 때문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그렇지.
Good!
오.
잘한다.
이야!
<laughs> 재밌다.
재밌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 훈련의 성과가 나오고 있어.
실전해야 돼, 실전을 해야 돼.
다들 잘하고 있잖아 지금.
그,
아하.
기다려봐.
백사, 백사 소리 나.
연막, 연막, 연막 먼저 칠게.
응.
연막 쳤다.
어.
뒤 왔다.
울배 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오.
나이스. 백사, 백사 소리 난다.
잘 안 보일 거야.
백사 소리래. 백사가.
됐다.
우와!
이야!
나이스!
뭐야, 너무 잘하잖아.
이.
이렇게 여러분들은 타격대의 기초와 척후대의 기초, 그리고 스킬을 어떻게 연계하면서 사이트를 진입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시간에 한번 배워봤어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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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만족, 만족.
오늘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 진짜 방금 근데 방금 판 좀 놀랬어. 잘하더라.
<laughs> 재밌죠?
재밌죠, 재밌죠.
음.
자, 이제 정빠타임 시작해야겠지.
어때? 나 좀 잘했어? 방금 판 진짜 잘한 것 같기는 해. 그래, 내가 레이나랑 스카이 좀 한다고 했잖아, 했다고.
에임 개 좋아졌네. 진짜 지려버림.
<laughs> 아니, 채팅창에 핵슴 이거 올라와서 기분 째지긴 하더라. 어, 극찬, 극찬하는 느낌이라서 기분이 좋더라.
발로란트 대리는 어디로 신고함?
<laughs> 아, 대리 아니라고! 아, 부끄럽네. 아, 부끄럽네. <laughs>